한 관광버스 운전사가 시카고의 한 다리 위에서 교통체증 중에 버스에 오수 탱크를 방출했습니다. 그 다리는 바닥에 틈이 있어서 팔백 파운드에 달하는 모든 오수가 바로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마침 백이십 명의 승객을 태운 유람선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백이십 명의 관광객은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버스에서 쏟아진 오수를 온몸으로 맞았습니다. 심지어 사건이 일어난 킨지 스트리트 다리에는 이 세계 유일무이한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 그날 아무도 죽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이 차라리 죽고 싶어 했다 라는 문구가 적힌 표지판이 세워졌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시카고의 그림처럼 아름다운 가을 아침입니다. 하늘은 맑고 바람은 시원하며 강물은 은빛으로 반짝입니다. 당신은 시카고 강 위에 유람선 갑판에 앉아 커피 한 잔을 들고 경치를 바라보며 인생이 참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초 뒤 우주는 당신을 놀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생물학적 오물이 쏟아졌습니다. 당신의 온몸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역겨운 오물 속에 잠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카고 리버 투어 역사상 가장 악취 나는 사고 중 하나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데이브 매튜스 밴드와 시카고의 관계는 긴 이야기입니다. 이천사 년 팔월 팔일은 아무도 원치 않았던 방식으로 세계사에 기록되었습니다. 데이브 매튜스 밴드는 이천사 년 팔월 초 위스콘신주 이스트 트로이에 있는 알파인 밸리 뮤직 극장에서 이틀간의 공연을 가졌습니다. 이스트 트로이에는 제대로 된 호텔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밴드는 시카고 이스트 슈페리어 스트리트 백팔 번지의 페닌슐라 호텔에 숙박을 예약했습니다. 시카고에 머무는 동안 밴드는 공연을 위해 다섯 대의 버스를 예약했습니다. 당시 가을이었고 날씨는 매우 쾌적했으며 시카고 건축센터에서는 시카고 강을 따라 건축물을 둘러보는 유람선 투어를 제공했습니다. 유람선은 지붕이 뚫린 좌석이 있어서 승객들이 여행 내내 도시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시카고의 대부분의 다리는 용접된 철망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이는 내구성과 미끄럼 방지 기능 때문에 사용됩니다. 용접망은 비, 눈, 그리고 다른 액체들이 통과할 수 있게 하여 복잡한 배수 시스템의 필요성을 없애고 눈이 내릴 때 다리 위에 소금을 뿌릴 필요도 줄이며 겨울철 추운 날씨에도 다리가 얼지 않도록 합니다. 아무도 이 용접망 때문에 상상도 못할 사고가 일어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팔월 팔일 오후 데이브 매튜스 밴드가 대여한 버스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밴드의 멤버들은 아직 버스에 타지 않았고 여전히 호텔에 있었습니다. 그날 운전대를 잡은 사람은 스테판 볼이었습니다.
그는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멤버이자 바이올린 연주자 보이드 틴즐리의 전속 운전사로, 틴즐리는 밴드에서 바이올린 연주와 코러스를 담당했습니다. 당시 볼은 틴즐리의 버스에 혼자 타고 있었으며 도심의 한 호텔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그는 킨지 스트리트 다리를 지나던 중 버스의 오수 탱크를 전부 방출하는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불행히도 바로 그 순간 시카고 건축재단이 주관하는 오후 한 시 시카고 리틀 레이디 유람선 투어가 진행 중이었고 배에는 백이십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습니다. 유람선이 다리 밑을 지날 때 버스의 오수 탱크에서 흘러나온 모든 오물이 지붕이 뚫린 갑판으로 쏟아져 좌석 전체를 더럽혔습니다. 오수는 다리의 용접망 사이를 통과하며 물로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승객들의 머리 위로 쏟아졌습니다. 사건 당시 약 백 명의 승객이 오물에 뒤덮였으며 그 끔찍한 광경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비명소리와 지독한 악취가 뒤섞여 사람들을 즉시 기절하게 만들 정도였습니다. 일리노이주 법무장관실에 따르면 승객 중에는 장애인, 노인, 임산부, 어린이, 그리고 갓난아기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 목격자는 사건 이후 제기한 소송에서 그 액체 폐기물이 노란 갈색빛을 띠고 있었으며 견디기 어려운 악취를 풍겼다고 진술했습니다. 그 인부는 승객들의 눈, 입, 머리카락뿐 아니라 옷과 개인 소지품에도 튀었습니다. 많은 물건이 흠뻑 젖었고 여러 승객은 이후 그 물건들과 입고 있던 옷까지 버렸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몇 시간 동안 욕조에 몸을 담그고 향수를 뿌려 악취를 없애려 했습니다. 일부 승객들은 오물에 직접 노출되어 현장에서 구역질을 하거나 토했습니다. 그들은 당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으며 왜 하늘에서 오물이 쏟아지는지 아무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트리뷴지 기자였던 브렛 맥닐은 여자친구와 함께 휴가 중에 유람선 투어에 참여했습니다. 배의 앞부분에 앉아있던 브렛은 뒤쪽 승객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명확히 볼 수 없었습니다. 버스가 유람선 위를 지나가기 몇 초 전, 브렛은 그 소리를 도시에서 꽃에 물을 주는 청소차나 살수차의 소리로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갈색빛의 액체가 쏟아져 그의 팔에 튀었을 때 브렛은 그 순간을 충격적인 침묵의 순간이었다고 묘사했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뒤 모든 승객들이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구조를 요청했고 동시에 오물의 악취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건이 너무 빠르게 벌어진 탓에 가이드조차 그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브렛 역시 배 앞쪽에 앉아있던 다른 승객들처럼 처음에는 단순히 물이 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배 뒤쪽의 한 승객이 그것은 물이 아니라 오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울려 퍼진 뒤 마치 몬티 파이썬 코미디의 한 장면처럼 곳곳에서 구토가 이어졌습니다. 여러 승객이 악취로 어지러워했고 어떤 사람은 온몸이 흠뻑 젖어 전신이 오물로 뒤덮였습니다. 배 안에 오토바이를 가지고 탄 한 남성은 얼굴이 드러나는 헬멧을 쓰고 있었는데 그 안에 들어간 오물을 강물에 쏟아버려야 했습니다. 근처에 앉아있던 한 여성은 그때 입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오물을 삼켰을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브렛과 그의 여자친구, 그리고 몇몇 사람들은 상황을 이해하자마자 즉시 아래층으로 내려가 에어컨 통풍구 주변에 모였습니다. 유리 객실 안에서 그는 갑판 위에 많은 사람들이 난간에 기대어 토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유람선은 더럽고 혼란스러운 승객들을 가능한 한 빨리 하선시키기 위해 제한속도 구역을 무시하고 전속력으로 선착장으로 되돌아갔습니다. 배가 부두에 도착한 후 모든 승객은 전액 환불을 받았으며 다섯 명은 의료 검진을 위해 노스웨스턴 메모리얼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브렛은 한 승객이 이 더러운 몰골로 어떻게 집에 돌아가야 할지 모르겠다 고 말한 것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시 승객들은 자신들의 머리 위로 오물을 쏟은 범인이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버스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사건 직후 시카고 경찰은 조사를 시작했지만 처음에는 이를 범죄로 간주하지 않았습니다. 하루가 지난 팔월 구일 시카고 건축재단은 한 목격자가 관련 버스의 차량 번호판을 기록해 경찰에 증거로 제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팔월 십일이 되자 경찰은 밴드의 운전사 제리 피츠패트릭을 찾아냈고 그가 문제의 번호판을 단 버스의 소유자로 확인했습니다. 시카고 트리뷴 기자와의 전화 인터뷰에서 피츠패트릭은 자신이 오수를 방출하지 않았다고 부인하며 사건 당시 밴드의 호텔 앞에 차를 세워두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대변인 또한 성명을 통해 밴드 매니지먼트는 모든 버스가 그 시간에 주차 중이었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당시 일리노이주 에핑햄에 있던 피츠패트릭은 자신이 오수를 벌인 사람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에핑햄 경찰서의 폴 가드너 경사에게 버스의 오수 탱크를 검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가드너 경사는 시카고 트리뷴과의 인터뷰에서 버스의 오수 탱크를 검사한 결과 여전히 거의 가득 차 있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후 주 검찰은 인근의 이스트 뱅크 클럽과 협력하여 보안 카메라 영상을 통해 문제의 버스를 특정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경찰은 운전자가 마흔두 세의 스테판 볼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그 버스는 밴드 데이브 매튜스 밴드가 시카고에 머무는 동안 숙박하고 있던 페닌슐라 호텔 바로 앞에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모두가 알고 있듯 이 사건의 나머지 부분은 시카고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불결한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멤버들은 이 사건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밴드의 명성은 이번 사건으로 심각하게 손상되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일리노이주 법무장관 리사 메디건은 스테판 볼을 상대로 칠만 달러 규모의 소송을 제기하며 그가 오수 방출 행위의 책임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볼은 혐의를 부인했고 밴드는 그를 지지했습니다. 데이브 매튜스 밴드의 이런 태도는 여론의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에 질세라 팔월 이십오일 리처드 엠 데일리 시장은 기자회견을 열고 결정적인 증거 영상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밴드의 팬이기도 했던 데일리 시장은 이 오수 방출 행위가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명백한 증거와 팬들의 비판 앞에서 데이브 매튜스 밴드는 결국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천오 년 삼월 스테판 볼은 무모한 행위 및 수질 오염 혐의 두 가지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는 백오십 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을 받고 시카고 리버 보호단체인 프렌즈 오브 더 시카고 리버에 일만 달러를 기부했으며 십팔 개월의 보호 관찰을 선고받았습니다. 또한 데이브 매튜스 밴드는 시카고 공원국에 오만 달러, 프렌즈 오브 더 시카고 리버에 오만 달러를 추가로 기부하고 일리노이주 정부에 이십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급했습니다. 밴드는 앞으로 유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모든 버스의 오수 탱크 배출 시점과 위치를 기록하는 세부 일지를 작성하기로 동의했습니다. 다행히도 오수를 맞은 승객 중 누구도 장기적인 신체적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볼은 밴드의 버스 운전사로 다시 고용되지 않았으며 즉시 해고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티엠엑스와의 인터뷰에서 데이브 매튜스는 우리는 이 사건에 대해 필요할 때마다 사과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팔 년 풍자 매체 더 어니언은 당시 사건을 패러디한 풍자 기사와 함께 당시 상황을 재현한 합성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악명 높은 갈색 비를 기리기 위해 라이엇 페스트 역사협회는 킨지 스트리트 다리에 기념 표지판을 설치했습니다. 현재도 그 표지판은 다리에 남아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이 시카고를 방문할 때 그 다리 위에서 사진을 찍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사건 이십 주년을 앞두고 당시 현장에 있었던 여러 승객들과 승무원들이 처음으로 그날의 경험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에는 혐오감과 분노를 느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건을 어느 정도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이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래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 앞으로 더 흥미롭고 독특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